부동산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소식이 요즘 들려오고 있는데요. 다양한 개발 호재 및 상품성 등 충분히 고려하시는 것이 현명하겠죠. 특히 시세 차익을 기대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잠재적 가치 또한 생각하셔야겠습니다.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하는 지상 사십구 층 두 개동 오백이십이 실로 구성되는 오피스텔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개점을 앞둔 스타필드 청라에 돔구장이 들어섬은 물론 하나금융센터와 국제 업무단지 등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어느 지역이든 대형 쇼핑센터가 들어오면 주변 집값이 상승하게 됩니다. 사십구 층 초고층으로 지어지는 만큼 청라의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남향으로 배치해 채광과 조망권이 훌륭해 외부 경치를 충분히 만끽하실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서해 바다를 한눈에 내려다보는 시원한 ocean view뿐만 아니라 도심의 city view 등 아름다운 스카이라인을 감상할 수 있겠네요. 중대형 평면에 백십팔, 백십구, 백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고 이면 개방형으로 실내를 파노라마 view로 우수한 조망권을 만끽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브랜드 평판 부문 이 위를 달성한 대우건설이 담당한 만큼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지톤 위주로 꾸며져 아늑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역세권의 메리트를 갖추었는데요. 추후 개통 예정인 청라 돔구장역까지는 도보 삼 분, 국제도시역은 십 분으로 소요됩니다. 아직까지는 공항철도 하나밖에 없어 불편하지만 청라국제도시역에 칠 호선, 구 호선이 더해지면 트리플 역세권에 이르겠습니다. 일군 브랜드와 입지를 갖춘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네, 백십구 타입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현관부터 사이즈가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키 큰 장으로 이렇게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 들어오면은 이렇게 팬트리 룸이 있는 게 아니라 더 들어와서 그 다음에 현관 팬트리 룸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장 유상 옵션으로 설치하셔가지고 깔끔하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메인 욕실은 이쪽에 마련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 보고 한번 넘어갈게요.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울 안쪽으로 보면은 샤워 공간 그리고 볼일 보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또 분리를 해줬습니다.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세탁실이 이렇게 또 동선 좋게 이쪽에 마련되어 있는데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직렬로 설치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수도 설치 마련 잘 되어 있습니다. 완전 복도 형태로 되어 있죠. 저기 거실까지 가려면은 진짜 많은 걸음을 가야 되는데 양쪽으로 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구조를 보니까 안방 옆에 드레스룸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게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방 네 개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소개부터 이어가겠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백십구 타입인 만큼 사이즈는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거실 폭도 당연히 사천이 넘는 거실일 거고요. 그리고 티비 아트월 벽면도 고급스럽고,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이나 무상 옵션 이런 사항들이 너무나 좋은데요. 그거는 제가 저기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이 세대의 특징이 창이 이면 창입니다. 제 뒤쪽으로 통창 마련되어 있고 우리 세대는 사십구 층 높이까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사십 층 이상의 view는 정말 어떨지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한쪽 면도 창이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우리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만의 무상 제공 품목은 현관, 거실, 주방, 침실, 욕실, 기타까지 해서 이렇게 나열이 다 필요할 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가전도 있고요. 기본적인 자재나 고급스럽게 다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으로 이제 이동을 해보는데요. 요거는 디피이긴 합니다만 우리가 사 인 식탁에서 이쪽까지 해서 육 인 식탁까지도 충분히 놓을 수 있을 만큼 공간을 잘 뺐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와, 진짜 여기 푸르지오 이렇게 모델하우스 꾸미시는 분 센스가 정말 짱이신 것 같아요. 마구마구 유상 옵션 추가하고 싶은 마음 들게끔 하는 것 같은데요. 거실 장식장 너무나 예쁘죠. 자, 장식장 옆으로 이렇게 수납장도 꼼꼼하게 또 이렇게 넣어주신 모습인데요. 제 생각에는 이왕 우리 이제 푸르지오 들어가는 거, 자, 이렇게 옵션 추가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뒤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들이 아까 방금 열려 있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수납 공간 쓰실 수 있어서 주방에 있는 소형 가전, 식자재 다 보관하시면 되고요. 네, 디귿자 주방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조리 공간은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전도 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왼쪽에 이쪽은 홈카페 용도로 쓰실 만한 공간, 아니면은 조리대 공간이 부족하시면 여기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상하부장이 굉장히 넉넉한 모습입니다. 뒤쪽으로 환기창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 이렇게 삼 단 냉장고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위에 상고장도 쓰실 수 있고요. 자, 이제 방들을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복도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팬트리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시스템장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방들을 한번 볼 텐데요. 왼쪽에 작은 방 먼저 보겠습니다. 네, 작은 방입니다. 그래서 이쪽 방 사이즈들이 다 작지가 않습니다. 중간 방, 작은 방 다 사이즈가 작지 않아서 뭐 어린 자녀, 성인 자녀, 성인 누구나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참 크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반대로 돌아서 우리 이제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침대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여기에 더 하나 둘 만큼도, 아니, 그러니까 침대를 작은 거 하나 둘 만큼 공간이 더 있는데, 안쪽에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드레스룸이 정말 방 하나 사이즈만큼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이쪽 보시면, 자, 이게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변경을 한 건데요. 이쪽으로 파우더 룸 따로 이렇게 벽을 쳐서 마련을 하시는 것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안쪽까지 쭉쭉쭉쭉. 와, 누구 한 명 여기 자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드레스룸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니까 혹시 아기를 키우시는 분들이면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쓰지 말고 차라리 아기방으로 꾸며도 될 것 같아요. 자, 부부 욕실 한번 볼게요. 부부 욕실 안쪽으로 샤워 공간, 이렇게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건 수납함, 선반, 세면대까지 넉넉한 사이즈로 마련해드렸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아까 첫 번째 보여드린 방이랑 사이즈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조도 첫 번째 작은 방이랑 같은 방향입니다. 그래서 성인이 사용하시기에도 부족함 없을 것 같고 서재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청라에 위치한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현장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현장은 정말 큰 타입 백십구 타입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기 현장에 오시면은 어, 더 작은 타입 백십사 타입도 같이 보실 수 있으니까 두 가지 구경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옵션이나 이런 추가적인 사항들 정확하게 궁금하시면 위 상담 번호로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